임상영양사가 제공하는 정보에 있어서 영양치료가 정말 믿음직하다라고 하는 신뢰를 보여주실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백병원 이영민 임상영양사입니다. 임상영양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생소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제 업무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위암 및 고도비만 환자들에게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상영양사란 환자의 치료 효과를 높이고자 영양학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위암에만 제한되어 있지 않고 중요한 질환별로 업무를 분배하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암 종류와 그리고 이제 고도비만 대사 수술을 한 환자를 대상으로 영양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환자분들의 경우에 병원 식사에 굉장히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소의 식습관과 완전히 다른 형태로 식사가 제공되다 보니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강하게 보이시는데요. 병원 식사 같은 경우에는 환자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식사를 제공을 하다 보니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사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환자분들께서 칭찬과 격려를 많이 해주시기도 하지만 저희 임상 영양사가 제공하는 정보에 있어서 영양치료가 정말 믿음직하다라고 하는 신뢰를 보여주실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아무래도 위를 수술하신 경우에는 경구 섭취량 자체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것을 열량 보충하기 위해서 보조제라든지 또는 이제 단백질 파우더 같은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긴 하는데요. 위암이든 고도비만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이든 어떤 특정 음식만 고집하시거나 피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영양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이 골고루 갖춰진 식단을 이용하시는 것이 앞으로의 치료 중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고 재발 방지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되냐 또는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냐라고 이제 명확하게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영양소가 골고루 갖춰진 형태의 식품은 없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유튜브 채널이나 인터넷에 알려져 있는 기타 건강보조제들의 경우에는 과학적으로 효과가 안전하다는 이제 입증된 자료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것들은 제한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단 같은 경우에 요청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긴 한데, 식단을 실제로 저희가 작성을 해서 환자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면 곧이곧대로 그 식단에 맞춰서만 식사를 하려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다양한 식품 활용이 어렵고 또 그 자체가 영양 불균형에도 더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식단 제공은 잘 하진 않고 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이러한 다양한 식품의 종류를 어떻게 구성하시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체중 감소 예방이나 또는 이제 항암을 하시는 경우에 있어서 이제 우린물, 달인물, 고물 같은 이런 즙류를 많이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설사 유발로도 이어질 수 있고 또는 이제 간이나 신장 쪽으로 2차적인 손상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는 최대한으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의 조절이라든지 식품의 질감 같은 것들은 이제 신경을 안 쓰셨을 텐데, 위를 수술하시고 나면 위의 저장 공간이나 흡수 능력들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최대한 부드러운 음식으로 그리고 소량씩 자주 나누어서 열량 보충하시는 것이 중요하시고요. 또 위를 수술하시고 나면 이제 덤핑 증후군이나 이런 것들이 유발될 위험이 높기 때문에 30분 이상으로 천천히 식사를 하시되 식중에 수분 섭취는 최대한으로 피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무분별한 이제 정보들을 가능한 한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제 각 병원의 임상영양사를 통해서 영양교육을 받으시거나 의료진들께 자문을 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드렸던 내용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